자, 우리나라 시각으로 2020년 6월 23일 새벽 2시에 애플에서 iOS 최신 버전인 iOS 14 버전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존에 쓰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장비들이 새롭게 업그레이드되는, 업데이트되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발표를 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기능 중에 지금 이런 기능들이 한국어로는 아직 설명이 안 돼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기능 중에 카메라에 관련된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이 카메라에 관련된 부분이고, 다른 부분도 재미있는 것들이 있긴 있는데, 일단 이제 이것만 한번 살펴볼게요. 카메라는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몇 가지 항목들이 있죠. 여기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이 사진을 찍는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죠. 기존에 사진을 찍을 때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찍는 그 사이의 간격이 좀 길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짧게 만들었다라는 이제 의미로 이쪽에 뭐 90%가 더 빨라졌다 이렇게 하고, 뭐 최고로 초당 4프레임까지 이제 찍는 그런 속도를 보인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그 portrait 모드, 인물 사진 모드도 최고 15% 정도 빨라졌다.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실제로 보게 되면 아이폰이 이렇게 뭐 연사 같은 걸 하거나 연속적으로 사진을 찍으면 소리가 따다다 하면서 나긴 하는데, 실제로는 그 셔터 소리에 나오는 횟수에 비해서는 찍힌 사진이 몇 장 안 찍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셔터 소리가 나서 이 소리를 처리하느라고 사진 찍는 속도가 좀 느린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도 하고는 있는데, 지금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기는 돼요. 이게 뭐 실제로 똑같은 거를 비교해 본 건 아니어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장수가 많이 찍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비디오 모드에서 quick toggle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디오 모드에서 예를 들어서 뭐 4K로 찍다가 1080으로 찍고 싶다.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또 어떤 아이폰 기종에 따라서는 굳이 설정에 들어가서 카메라에서 이렇게 해상도를 바꿔주는 그런 수고를 했었는데, 카메라 화면 자체에서 이거를 바꿀 수 있죠. 최신 핸드폰에서는 이 기능이 사실은 됐었어요. 됐었는데 이번에 전 기종으로, 그러니까 iOS 14가 제공되는 기종은 이제 아이폰 6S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모든 카메라에 이런 기능을 넣었다, 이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노출, 화면을 이제 초점을 고정하고 노출을 변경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것을 화면 전체에, 그러니까 특정 부분을 클릭을 해서 그 부분에서 손가락을 오르고 내리면은 이제 화면의 그 노출 정도가 바뀌었었는데, 이것을 전면에 바꿀 수 있는 별도의 메뉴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게이지를 조정할 수 있게 이런 형태로 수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전면 카메라로 찍을 때는 보통은 이렇게 좌우가 바뀌죠. 그러니까 내가 이 전면 카메라로 화면을 사람을 찍으면 다른 사람이 다른 카메라로 나를 찍어준 형태로 나오는 게 아니고 좌우가 바뀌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럼 그런 경우에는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이런 미러 기능이 있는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그 iOS 14에는 이렇게 전면 카메라로 찍은 사진의 좌우를 실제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있는 형태로 그런 이제 좌우의 모양이 되게끔 그렇게 보여주는 옵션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옵션을 켜면 좌우가 찍히는 그대로 나오게 되고, 이 옵션을 끄면 좌우가 유지가 돼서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그런 방향하고 똑같은 형태로 사진을 저장해 줍니다. 이것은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Quick Take Video를 찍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기존에는 아이폰 최신 기종에서만 이게 됐어요. 이건 뭐냐 그러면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셔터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이게 동영상이 찍혀요. 이것을 아이폰 XR이나 아이폰 XS에서도 똑같이 작동하게 기능을 넣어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을 이 셔터 버튼을 가만히 누르면 연사가 되는 게 더 편한데, 이것을 굳이 바꿔놔서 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기능을 하위 기종까지 이제 확대한 거를 일단 업그레이드로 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야간 모드, 나이트 모드를 찍을 때 아이폰에 들어있는 그런 자이로스코프를 이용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그 화면을 촬영할 때 나이트 모드에서는, 야간 모드에서는 빛을 좀 더 많이 받아야 되니까 카메라를 좀 오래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 2초가 될 수도 있고 3초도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 경우에 카메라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가이드를 제시해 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야간에 찍을 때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피사체가 있으면은 그 야간 모드를 쓰는 것도 별로 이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 기능인데, 우리가 연사 모드를 찍을 때 있잖아요. 연속적으로 사진을 많이 찍을 때 그것을 이제 버스트 모드라고 하는데, 이런 거 찍을 때는 카메라에 보이는 셔터 버튼을 가만히 누르고 왼쪽으로 당기면 연사 모드가 되고, 이것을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quick take 모드가 되거든요. 비디오가 찍혀요. 그러니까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은 비디오 모드가 되고, 손을 떼면 비디오가 이제 중지가 되고 비디오 녹화가, 이것을 연사로 찍을 때는 누르고 있다가 이것을 왼쪽으로 쭉 잡아다녀야 되는데, 갑자기 좀 역동적인 장면을 찍기 위해서 연사 모드를 찍을 때는 이게 사실 굉장히 불편합니다. 해보면은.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블루투스 리모컨 같은 거를 사용한다 그러면 이것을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연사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것도 이제 리모컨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 연사를 찍기 위해서 예전에는 이 리모컨 버튼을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은 사진이 여러 장 연속적으로 찍혔는데, 이제는 이것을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손가락을 움직여야 되는데 리모컨으로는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는 리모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으로는 아이폰에서 연사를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 기능은 뭐냐 그러면 여기 그 설정에서 이 메뉴를 켜주면 우리 볼륨 버튼 있잖아요. 소리를 높이거나 낮추는 버튼, 소리를 높이는 버튼으로 클릭을 하면 사진 카메라를 켠 상태에서 버스트 모드가 되고, 그러니까 카메라를 켠 상태에서 볼륨 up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연사가 되고, 그 다음에 볼륨 다운 버튼을 누르게 되면 quick take 돼요. 빠른 비디오를 찍을 수 있는 모드가 되는데, 이게 그 블루투스 리모컨의 원리가 이거거든요. 그 볼륨 버튼을 눌러주는 건데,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리모컨 있게 되면 이 기능을 켜고 리모컨을 누르게 되면, 오래 누르게 되면, 그러니까 살짝 누르게 되면 사진이 한 장 찍히지만 오래 누르게 되면 예전처럼 연사 모드가 됩니다. 근데 이것도 볼륨이 up일 때랑 다운일 때랑 두 가지 모드가 존재하기 때문에 리모컨 쓸 때도 리모컨은 볼륨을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거든요. 한 번은 올리고 한 번은 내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연사 모드를 연속적으로 쓸 때에는 한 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눌러서 연사 모드가 된 다음에는 뭐 quick take를 하든 아니면 그냥 한 장을 찍든 한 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눌러야 다시 연사 모드가 돼요. 약간 복잡하죠. 그래도 아무튼 이렇게 리모컨을 사용해서 연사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카메라를, 그러니까 아이폰을 손으로 잡고 그 다음에 그 볼륨 버튼을 셔터 버튼처럼 사용할 경우에도 요긴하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누르게 되면 당연히 한 장이 찍히는 것이고, 이렇게 오래 누르게 되면 버스트 모드, 연사 모드하고 quick take 모드를 번갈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우리 카메라에 QR코드를 읽는 기능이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옵션에서 켜놓으면 쓸 수 있는데, 이 경우에도 코드를 스캔하는 게 더 향상이 됐다, 기능이. 그리고 조그만하게 그 QR코드가 만들어진 경우, QR코드가 굉장히 작게 만들어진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니 멀리 있거나 이제 그런 경우라든가, 아니면은 QR코드가 그려진 포장지로 물건을 싸게 되면 QR코드가 약간 휘겠죠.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인식률이 높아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iOS 14에서 그 바뀐 카메라 기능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